에스엔에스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고 있는데 이 또 새로운 또 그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어. 김대호 기자의 스타 채널.
스타 채널!
이걸 바뀌었어요, 여러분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네, 눌러주세요. 네, 오늘은 이제 구혜선 씨.
어, 구혜선 씨 또.
네, 구혜선 씨의 이 심기가 계속해서 그 조금 기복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조금 뭐 굉장히 에스엔에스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고 있는데 이 또 새로운 또 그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.
어. 네. 음.
예, 그래서 이제 구혜선 씨가 그 지금 현재 이제 이혼 소송 갈등을 겪고 있는 이 안재현에 관해서 폭로를 중단했다, 이런 선언을 했거든요.
어, 그래요? 어떤 변화가? 네. 아, 본인이 직접?
네, 그러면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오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.
음. 아, 음.
아, 그러면서 이제 과연 이것들이 그 이혼 소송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해서는 그 법조계 관계자들이 조금은 이제 그 엇갈린 입장이에요.
네. 음. 네.
그래서 어 일부에서는 이제 그 구혜선 씨의 그 이 일련의 폭로 과정이 굉장히 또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이제 어떤 그 관계자들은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문제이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도 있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리고 이제 그 안재현 씨 같은 경우에도 소속사를 통해서 입장을 발표했는데, 이 구혜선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이 누그러뜨린 발언이긴 하지만 소속사와 이제 안재현 씨의 관계에 대해서 같은 편이다라는 이제 뉘앙스를 표현하고 있거든요.
네. 음. 음. 어.
했는데 이제 기억하시잖아요. 그 안재현 씨와 이제 소속사에서 입장 발표하고 소속사 대표가 어 이런 그 카톡 내용 주고받은 거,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구혜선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홀로 싸운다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그 폭로를, 일부 폭로를 계속적으로 해왔는데, 최근에는 이제 그 이 구혜선 같은 경우에는 그 반려묘, 어 그러니까 이제 고양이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고도 있고, 또 자유롭다, 아 그러면서 이제 잘 자요 라는 글을 올리면서 밝은 사진들을 또 올리기도 했습니다.
음. 네. 음. 음. 음.
지난 십일일 날에는 이제 두 사람의 갈등이 이야기를 될 때 핵심적으로 나왔던 내용, 그러니까 그 호텔에서 가운만 입고 있는 안재현 씨의 어떤 상대가 아, 그 사진에 대해서도 어, 공개를 했어요.
그니까요. 예. 음.
그러면서 이제 그 구혜선 씨는 당시에 이제 그 살면서 그런 이 결혼 생활에 충실하지 않았고 또 외도로 의심되는 정황들도 알게 됐고 주취 중 폭력 또한 가했음에도 사람들은 내가 그를 미치게 만들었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, 대중들의 시각, 그 다음에 또 이제 에, 소송의 상대자인 이제 안재현 씨가 가지는 어, 형태들, 어, 그런 것에 대해서 나름 이제 입장을 표명을 갖다 하고 있는 중인데, 어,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일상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심리적으로는 좀 불안한 상황인 것 같아요.
음. 네. 아. 네. 음. 그쵸. 불안할 거예요.
그래서 그 구혜선 씨 같은 경우에 조금 그 뭐랄까요?
예.
어, 막 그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라 내성적인 성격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답답함을 에스엔에스를 얘기를 그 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아, 조금은 옆에 계신 분들이 좀 자주 전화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에, 그런 힘이 되어주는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, 하는 생각이 들어요.
그쵸. 소통하고, 예. 네.
뭐 안재현 씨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힘든 상황일 테고 어, 또 이제 구혜선 씨 같은 경우도 힘든 상황일 텐데 뭐 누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힘든 과정에 있는 두 사람에 대해서 어, 조금은 이제 격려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들고 어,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구혜선 씨를 좀 더 어깨를 이렇게 다독여주고, 그러니까 그 누구 편이 아니라 더 아플 수 있는 사람, 옳고 그름을 떠나서 더 아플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하는 측면에서 저는 구혜선 씨를 이렇게 어, 하고 싶어요.
네. 음. 다독여주는. 음. 그쵸. 어. 그러니까 시간이 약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 구혜선 씨가 계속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도 정말 기자님 말처럼 나 좀 다독여주고 나 좀 뭐 이렇게 힘든데 어, 좀 약간의 토닥여줘라는 메시지인 것 같기도 해요.
그렇죠. 이해해줘. 음. 메시지죠. 예, 예.
예.
그래서
지금도 이렇게 시간이 약이다, 뭐 이제는 그만 뭐 이렇게 하겠다 해도 그래도 그니까요.
네네네. 이게 빨리 끝나질 않는 상황이거든요. 빠, 예.
그래도 어, 해줘야 되는.
그게 더 힘든 상황이니까 뭐 안재현 씨에 대해서도 좀 그 돌봐주실 수 있는 분들이 돌봐주고 그다음에 또 이제 구혜선 씨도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, 떠나서 좀 챙겨줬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.
음. 네. 네.
그래서 저는 이제 구혜선 씨를 조금 더
음. 네. 저도 좀.
뭐, 뭐 힘내십시오.
<laughs> 네.
모든 사람들.
아이고, 또 행운의 메시지, 응원의 메시지로 <laughs> 마무리하는 걸로.
네.
네, 저희도 이제 힘을 받아야죠. 저희도 좀 토닥여 주세요, 여러분.
그렇죠. 토닥여주세요.
네. 왜냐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계신데 그래도 꾸준하게 다 눌러주시고 또 알람, 알람을 설정을 해놔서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 할 때마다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마지막 인사할까요?
알란가 몰라. <laughs>
<laughs> 아, 오랜만에 시간차로 훅 들어오시네요.
네, 네.
네. <laughs> 자, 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.
알랑가 몰라 아리까리하면 까리해. 알랑가 몰라 We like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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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party 해.